안녕하세요. 오늘은 룸투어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방에 뭐 별건 없지만 방을 소개하면서 방에 있는 물건도 같이 소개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보실까요? 짜잔! 제 방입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침대, 그리고 이쪽에는 책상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침대 쪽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침대 쪽으로 가면 색깔이 너무 예쁜 제 이불이 있습니다. 이 이불은 바자르라는 브랜드의 이불이고요. 약간 이렇게 바스락바스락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느낌입니다. 제가 그 전에 이불이 회색 이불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방의 분위기가 좀 칙칙해지더라고요. 딱 방 문을 열면 보이는 게 침대인데 침대 위에 이불 색깔이 회색이니까 좀 별로였어요. 그래서 이 예쁜 아이보리 색깔의 이불을 구매를 해줬습니다. 이불이랑 여기 밑에 이불 깔개랑 베개랑 이렇게 세트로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베개 뒤에 이렇게 쿠션들이 있는데요. 저는 잘 때 베개 말고도 인형이랑 쿠션이 이렇게 막 많아서 그 사이에 파묻혀서 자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쿠션도 이렇게 방 분위기에 맞게 따뜻한 느낌으로 3개를 구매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모양도 조금씩 다 다른 거예요. 너무 똑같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다른 걸 구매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귀여운 인형이 2개가 있는데요. 요거는 옛날에 다이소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다이소에서 빵 시리즈가 나왔을 때 구매한 제품인데 이게 모양이 그래서 그런지 딱 목베개처럼 생겨서 잘 때 베고 자면 너무 좋더라고요. 여기에 조그만 친구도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TMI이긴 하지만 이거는 저와 5살 때부터 함께한 저의 인형입니다. 뭔가 방 분위기랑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 여기다 놔주고 이쪽으로 이 조명 때문에 이렇게 세 개, 하나, 둘, 세 개 구역이 있는데 이쪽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쪽은 이렇게 예쁜 캔들들이 모여져 있습니다. 저는 뭐 따로 캔들을 좋아하는 건 아니고 그냥 인테리어용으로 구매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귀여운 모양, 그리고 이것도 되게 예뻐요. 어디에 놔놔도 예쁜 캔들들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디퓨저입니다. 이것도 되게 디자인이 예쁘지 않나요? 이것도 그냥 인테리어용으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그런데 향이 되게 깔끔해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이 뒤에 보시면 이렇게 귀여운 달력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인 한톨 상점이라는 곳의 달력입니다. 저가 너무 귀여워요. 4월뿐만 아니라 이렇게 5월, 6월 이렇게 너무 귀여운 달력입니다. 저는 옛날부터 달력은 항상 매년 사서 방에다 놓고 있어요. 놔주고, 자, 이쪽으로 가보시면 거울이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벽이 너무 심심해 보여서 어떤 걸 놓을까 하다가 무슨 사진을 붙여놓을까 하다가 이렇게 거울을 놓는 게 좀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거울을 놓아줬습니다. 그 밑으로 와보시면 짜잔! 이렇게 옹기종기 또 귀여운 친구들이 모여져 있는데요. 이거는 양키캔들 제품입니다. 이거는 아! 맞다. 이걸 소개를 안 했네요. 계속 켜져 있던 이거 양키캔들 하니까 생각났어. 이거는 정말 제가 사놓고 진짜 잘 샀다 한 아이템입니다. 이 단 스탠드인데요. 이건 올루미 제품입니다. 디자인도 진짜 깔끔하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이번 제 방 인테리어를 하면서 느꼈던 점이 조명이 굉장히 방의 분위기를 좌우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제 방에서 정말 정말 소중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딱 저녁에 딱 침대 눕고 이렇게 스탠드 켜주면 이 몽글몽글해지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자주 켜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걸 설명하다 그랬는데 요거는 양키캔들이고 제가 스탠드를 안 켤 때는 요거를 켜줍니다. 그리고 얘는 망고피치 살사향이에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향입니다. 망고피치 향이 정말 달달하고 너무 좋아요. 그 옆으로 가시면 이것은 안에 캔들을 넣는 건데요. 이것도 그냥 인테리어용으로 구매한 제품입니다. 그 옆으로 가시면 짜잔! 디자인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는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사용을 하고 인테리어용으로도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라디오도 되는 제품이에요. 얘는 캔스톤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천이 있는데 이거는 여기 올루미 스탠드 구매할 때 많은 분들이 이제 이 천을 스탠드 위에 같이 올려놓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좀 별로인 것 같아서 이렇게 위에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시면 짜잔! 이렇게 또 귀여운 친구들이 모여져 있는데요. 먼저 이 친구는 제가 여기에 딸기 씨앗을 심었는데 물을 얼마나 줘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많이 줄 때도 있었고 조금 줄 때도 있었는데 지금 싹이 안 나요. <laughs> 그래서 조금 <laughs> 슬픕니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고 빨리 싹이 났으면 좋겠네요. 날 수는 있을까요? 어쨌든 이쪽에는 그리고 이것도 캔들인데 이것도 인테리어 용품으로 구매한 캔들입니다. 치즈 모양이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는데 밑에 뭔가 같이 놓으면 좋겠다 해서 이 접시도 구매를 했습니다. 치즈 캔들이랑 이 접시랑 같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여기 위에는 이렇게 휴지가 있습니다. 그냥 휴지깡만 놓으면 좀 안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이걸 뭐라고 하죠? 라탄 요거를 씌워줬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보기에 깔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소개해드릴 게 이렇게 밑에 깔려있는 친구가 있죠? 이 친구는 제가 엄청 서칭을 해서 예쁜 걸로 구매를 한 것입니다. 이거는 반절 접어서 이렇게 해놓은 건데 이 브랜드가 어디였지? 여기다 적어놓겠습니다. 제가 이제 방을 꾸미려고 이제 여러 가지를 찾아보면서 느낀 건데 이렇게 그냥 위에 올려놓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예쁜 천을 이렇게 인테리어에 활용하면 뭔가 다른 분위기도 연출할 수 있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구매를 해서 여기 올려줬습니다. 이거 말고도 저기 서랍장 위에도 올려놨는데 그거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랑 이거 서랍장이 있는데요. 이거는 가로로 좀 넓은 서랍장이고 수납장? 요거는 세로로 긴 수납장인데 이거는 같은 브랜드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뭔가 제 방의 따뜻한 분위기랑 이 나무랑 좀 맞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밑으로 와보시면 이렇게 라탄 바구니들이 보이실 텐데요. 제가 바구니를 뭘 살까 하다가 그냥 싼 걸 구매할까 하다가 그래도 이런 라탄 바구니가 방 분위기랑도 맞고 보기에 더 예쁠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를 해줬습니다. 사이즈별로 이게 제일 작은 거, 중간 거, 제일 큰 거 두 개 이렇게 구매를 해줬습니다. 여기에는 그냥 저의 잡동사니들이 들어있어요. 이쪽에는 제 다이어트 간식들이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제가 좋아하는 시계랑 뭐 안경, 머리끈, 집게 이런 게 들어있고 이쪽에는 책, 다이어리, 일기장, 뭐 노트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커튼도 제가 직접 단 건데요. 암막 커튼이에요. 좀 길이가 좀 짧은 제품이에요. 제 방 창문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가지고 짧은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길면 또 막 침대 밑에까지 내려와가지고 별로일 것 같아서 짧은 걸로 구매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불 색깔이랑 약간 색깔을 다르게 하되 뭔가 동떨어진 느낌은 아니게 그렇게 색깔을 맞춰서 커튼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더 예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럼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전신 거울이 있는데요. 이것도 이렇게 나무 틀로 되어 있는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밑에는 이렇게 선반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넓은 곳에 놔서 화장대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기 위에 화분을 올려놨었는데 잘 키우지 못해서 <laughs> 없어졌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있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짠! 제가 공부하고 뭐 편집하고 이런 공간이 이쪽입니다. 하나씩 보면 이거는 이케아 책상이에요. 그냥 깔끔한 기본 화이트 책상이고 저는 책상을 구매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본 부분이 이쪽 가로 넓이가 넓은지 그거를 제일 많이 봤어요. 왜냐면 그전 책상이 이쪽 부분이 되게 짧아서 노트북 놓고 앞에 책 놓기도 애매하고 되게 불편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살 때는 이렇게 여기 이쪽 가로 길이가 긴 거를 구매하려고 했습니다. 이 이케아 책상은 가로 길이도 길고 딱 좋은 것 같아요. 가로? 지금 생각해보니까 세로네요. 세로. <laughs> 아, 세로로 정정하겠습니다. 세로 길이가 긴 걸로 구매하시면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 밑에는 색깔을 맞춰줘서 화이트 색상 서랍장을 놔줬습니다. 이거는 바퀴가 달려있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저희 잡동사니가 들어있습니다. 뭐 간략하게 보자면 여긴 지갑이랑 잡동사니, 두 번째 칸에는 뭐 충전기, 셀카봉 뭐 이런 것들, 세 번째 칸에는 제가 운동할 때 쓰는 것들, 아령, 요가링, 그리고 줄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시계를 살 때 받은 시계 깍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시계 보관함이에요. 그리고 여기 맨 밑에는 그냥 잡동사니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에 장 스탠드를 두었습니다. 제가 원래 단 스탠드를 썼는데 뭔가 장 스탠드를 놓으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되게 잘 어울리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저의 귀여운 테듬 노트북 파우치가 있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제가 그리고 꿀팁! 이렇게 책상이 새하얀데 책상 위에 이제 뭘 놔야 되는데 좀 책상이 새하얘가지고 뭐라도 놓으면 좀 지저분해 보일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좀 깔끔해 보일 수 없을까 하다가 생각해낸 게 이 나무 트레이를 조그마한 걸 놔가지고 그 위에 올려놓으면 되게 깔끔해 보이겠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사서 놨는데 되게 만족스러워요. 이렇게 제가 자주 쓰는 걸 놔뒀습니다. 텀블러, 뭐 필통, 에어팟 이런 걸 놔뒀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쪽에도 되게 뭐가 많죠? 위에는 이렇게 예쁜 조화를 사서 꽂아 놓았습니다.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고 여기 투명한 화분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제가 오늘 거의 설명드리는 거는 거의 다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제품들일 거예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제가 자주 쓰는 뭐 스톱워치나 스테이플러, 그냥 포스트잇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했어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다 구매를 했고 자주 쓰는 것들을 여기다 놔뒀습니다. 그 밑으로 내려오시면 또 제 귀여운 아이패드 파우치가 있네요. 이 필통이랑 같은 브랜드에서 산 거예요. 노란색이 되게 예쁜 센 노란색이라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그 밑에는 뭐 공부는 별로 하지 않지만 책들이 <laughs> 몇 개 있고 그 밑에도 제 잡동사니랑 뭐 자주 쓰는 가방, 그리고 옆에 휴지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들부들한 모던하우스에서 구매한 방석이 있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와서 제 옷장이라고 할 수 있죠? 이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천이에요. 이건 사이즈가 되게 큰데 제가 접어서 놔둔 거고 되게 패턴이랑 색감이랑 되게 특이하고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냥 여기 위에다 이런 거 올려놔도 되는데 이렇게 예쁜 천을 까니까 또 색다른 느낌이죠. 그리고 이쪽에는 여기도 제가 단 스탠드를 놔뒀습니다. 모양이 되게 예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그 밑에 이것만 올려놓으면 심심하니까 여기 라탄으로 된 것도 같이 두었습니다. 이쪽으로 와보시면 제가 고장낸 <laughs> 요 클로바 그냥 위에 올려놓고 있어요. 클로바 있고 제가 키우고 있는 마리모. 어딨니? 마리모? 마리모. 마리몽이 저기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액자입니다. 저는 액자가 그냥 기본 그 액자 있죠. 그것만 생각했는데 되게 예쁜 액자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예쁜 투명 액자를 발견해서 그림을 같이 이렇게 꽂아서 놓았습니다. 제가 이쪽에 있는 위에 올려져 있는 거랑 아까 소개해드린 이쪽에 있는 것들은 막 기분에 따라서 막 자주자주 바꿔줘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좀 뭔가 새롭고 재밌답니다. 어쨌든 그렇고 이거는 제가 제일 비싸게 주고 산 제품일 거예요. 제가 전체적으로 그렇게 막 비싼 제품을 구매를 하지는 않았어요. 뭐 작은 작은 소품들이 모여서 큰 돈이 들어간 건 맞지만 막 비싼 제품을 사진 않았는데 그 중에서 제일 비싼 제품입니다. 이 3단 서랍장이에요. 제가 서랍장은 좀 비싼 걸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얘가 자주 열고 닫는데 너무 싼 걸 사면 삐걱삐걱거리고 열 때마다 너무 불편해서 조금 비싼 걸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디자인도 되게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다리가 뿅뿅 두 개 달린 제품이에요. 여기는 제 속옷이 들어있고요. 이쪽은 제가 자주 입는 바지들, 이쪽에는 뭐였지? 뭐 치마, 알바복, 운동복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쪽으로 가보시면 제 옷들이 걸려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자주 입는 반팔, 뭐 니트, 블라우스, 셔츠 이런 거, 아우터 이런 거, 제가 저번에 가방 소개 영상에서 보여드린 에코백들, 그리고 제가 취미가 있는데요. 제가 또 베이킹 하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저만의 앞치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옥돌이라고 써져 있어요. 이거는 카본 블랙 라인 제품이고 이렇게 뒷면도 이렇게 너무 예쁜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쪽 위쪽엔 제가 자주 쓰는 가방들, 그리고 조금 덜 자주 쓰는 애들, 그리고 밑에는 좀 사이즈가 큰 가방들, 여기는 좀 거의 안 쓰는 가방들, 그리고 얘는 좀 겨울 가방이라 밑에다 놓고 모자가 있어요. 그리고 맨 밑에는 이렇게 체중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를 보시면 편하게 입는 옷, 그리고 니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캐드 신발 박스가 있네요. 제가 최근에 캐드 신발을 샀어요. 근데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뭔가 언젠간 영상을 찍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렇게 박스를 놔뒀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룸투어 영상이 끝났습니다. 어떠셨나요? 제 방 잘 구경하셨나요? 제가 또 이 방을 나름 열심히 찾아보고 하나하나 사서 꾸민 거기 때문에 애정이 되게 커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뭔가 하나하나 다 잘 소개 싶었는데 잘 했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번 저의 룸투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